얘들아 안녕. 자, 오늘 할 얘기는 자존감에 대한 얘기야. 너희들의 자존감이 왜 낮은지 알아보고 이렇게 낮아진 자존감을 어떻게 올리는 건지 나만의 진리를 알려줄게. 간절한 사람들은 내 손 잡아. 같이 업그레이드 하자. 우선 단어의 뜻부터 설명해줄게. 이걸 할 수 있겠다 없겠다에 대한 너의 확신이 자신감이고, 내가 쟤보다 못하는데 그게 뭐 어때서? 내가 쟤보다 못생겼지. 근데 그게 뭐 어때서? 비교적으로 잘났던 못났던 상관없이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자존감이야. 한마디로 자존감만 높다면 누굴 만나든 행복하게 연애할 수 있어. 왠 줄 알아? 내가 못생기고 돈을 좀 못 벌어도 나를 사랑할 만한 다른 가치가 충분히 많다는 걸 자기가 알거든. 허경환이 키가 작다고 우울할까? 물론 키가 더 컸으면 하는 바람은 있겠지만 키가 작은 걸 어떡해? 오히려 키 작은 걸 개그 소재로 이용한단 말이야. 키가 작아도 몸이 좋고 잘생겼으니까. 김준현이 뚱뚱하다고 우울해할까? 오히려 뚱뚱한 걸 부각시켜서 개그 소재로 사용하잖아. 자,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가자. 첫 번째, 너희들의 자존감이 낮은 이유가 뭘까? 아, 뭐겠어. 선천적으로든 후천적으로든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으니까 그런 거야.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세요. 아이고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러는데 내 생각은 굉장히 달라. 내 스스로를 사랑할 건덕지가 없는데 어떻게 사랑해? 아까도 말했지만 내 키가 작으면 다른 잘난 게 있어야 되고 내가 뚱뚱하면 다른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야. 배해병님, 예쁘고 잘생겼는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뭐예요? 선천적으로 외모가 타고났다면 자존감이 낮을 확률이 굉장히 적지만 가정 환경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 예를 들자면 네가 아무리 예쁘고 잘났더라도 기대치에 부응하지 않으면 부모님이 사랑을 주지 않았던 거야. 아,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내가 기대치에 부응을 하지 않으면 사랑을 받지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우리는 예쁘고 잘생기지 않았으니까 일단 넘어가자. 자, 두 번째, 자존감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현실적으로 한번 말해보자. 너는 이미 사랑스러운 사람이야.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데 오늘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존감이라 그랬지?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면 이길수록 자존감이라는 게 자꾸만 올라가는 거야. 그냥 이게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의 끝판왕이자 정답이야. 네가 결심한 일이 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돼. 그게 새벽 1시든 2시든 해야 돼. 어제 회식 때문에 못했으면 새벽 4시에라도 일어나서 반드시 해놓고 출근을 해야 돼. 엄청 빡세게 잠깐 동안만 하는 게 아니라 일정 시간을 정해놓고 내 습관이 바뀔 때까지 꾸준히 해야 돼. 살 뺀다고 일주일 동안 물만 먹고 살 빼는 게 아니라 뭘 먹고 빼든지 간에 식사량을 줄여서 평생 그 습관을 유지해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뭘 하려고 마음먹었으면 다른 사람이 말릴 정도로 해야 돼. 아, 주말이니까 쉬어야 되고 내 생일이니까 쉬어야 되고 이게 아니라 주말엔 시간이 많으니까 1시간 더 하는 거고 내 생일은 특별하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보는 거야. 얘들아, 내 친구는 대기업에 다니는데 아직도 퇴근하고 나면 공부를 해. 나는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돼서, 야, 너는 대기업 다니면서 욕심도 많다 야. 뭔 놈의 도서관이냐? 야, 윤씨가 40대 준비해야지. 나 40대에 하고 싶은 거 있어 임마. 이 친구는 말이야, 너희들처럼 외모가 잘생기지도 않았고 키가 크지도 않아. 근데 이 친구의 자존감은 어떨까? 말해 뭐해 겁나 높지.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잘생기고 못생긴 걸 떠나서 표정부터 분위기가 달라.
똑똑한 친구들은 벌써부터 뭔가 깨달은 게 있을 거야. 정답은 바로 흔들리지 않는 노력이야. 그리고 그 노력이 반드시 결과로 나와야 돼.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노력은 성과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 한 번만 더 극단적으로 얘기할게. 키 160cm인 너가 45kg까지 빼기로 했는데 46kg가 됐어. 누가 봐도 날씬한 몸이지만 이건 성공한 게 아니야. 너와 약속한 건 반드시 끝까지 지켜야 돼. 참 각박하지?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달라진 네가 나타날 거야. 요 방향이 틀어지지만 않았다면 반년에서 1년 사이에 반드시 결과가 나타나. 1년을 넘게 했는데도 가시성이 드러나지가 않는다면 그건 방향이 잘못된 거야. 방향 설정을 다시 해야겠지. 그렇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 그동안 꾸준히 해왔다면 너에게 특별한 근성이 생겨 있을 거야. 남들이 쉴 때 쉬지 마. 너는 쉴 자격이 없어. 아직은 말이야. 한 발 한 발 쌓아가다 보면 외로워서 눈물이 날 거야. 너무 아플 거야. 힘들 때마다 아, 배해병님은 지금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래? 우리 같이 노력하자. 얘들아, 남들이 변명하고 핑계댈 때 우리는 이렇게 성공했다고 자랑하자. 할 수 있지? 너가 목표한 거를 하나 성공하고 나면 자존감이고 뭐고 그런 거 아무것도 신경 안 쓰게 돼. 네 잘난 맛에 살 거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화이팅! 오늘 내 말에 공감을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 나랑 같이 삶을 업그레이드 시키자. 간다.